우리는 어둠의 자식으로 죄 속에서 태어났네. 하지만 참회와 신앙을 통해 아버지의 빛을 추구할 수 있지. 빛 속을 걸어가게. 악을 상대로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되네, 형제여.
네, 수녀장님.
이나리우스님의 빛이 악을 불사르니 욕망의 신성한 빛이 가리지 않게 할지어다. 정의가 타락과 죄악을 불태우리니 내면의 어둠을 몰아내어 오직 빛만을 간직하라.
내면의 어둠을 몰아내어 오직 빛만을 간직하라.
이자가 네베스크의 그 사람인가?
네, 수녀장님. 로라스는 함께 오지 않았나?
로라스가 나만 보냈소.
그 노인네를 믿은 게 실수였군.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단 말인가?
릴리트.
자네도 알고 있군. 우리 기사 하나가 질풍 계곡에서 악마를 봤다고 하네. 묘사된 내용이 네베스크의 목격담과 너무나 유사했지. 자네가 옐레스나로 가서 그곳에 일어난 일들을 조사해주겠나? 도와준다면 빛의 대성당이 경의를 표할 걸세. 원래는 로라스를 보낼 생각이었지만
이번에도 의무를 다하지 못했죠.
로라스가 있든 없든 이나리우스님의 의지는 이루어질 걸세. 자, 떠나기 전에 비고의 보고서를 가져가게.
수녀장님, 악마일지도 모를 괴물을 목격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옐레스나 광산 근처에서 뿔 달린 여자를 봤다는 내용입니다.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 조사해보았지만 아직 아무 이상 없습니다. 사제와 기사 호위대를 보냈습니다. 뭔가 나오면 보고하겠습니다.
로라스의 실력은 확실하지만 보다시피 믿을 만한 자는 아니지.
로라스가 무관심한 건 아니오. 릴리트와 동행했던 창백한 남자를 찾으러 갔으니.
릴리트를 돕는 자가 있는 게로군. 인간의 영혼이 이토록 쉽게 어둠에 잠식되다니.
릴리트는 대악마의 자손이지. 명심하게, 네베스크는 시작에 불과하단 걸. 놈은 살육을 이어가겠지. 하나, 우리 아버지 대천사 이나리우스께서 예언대로 놈을 쓰러뜨리실 걸세. 믿음이 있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 우리 형제인 경비대 사령관 비고가 악마 목격 제보를 받았네. 어느 소녀가 뿔 달린 여인을 봤다고 한다더군. 그냥 넘어가기엔 너무 위험하네. 비고를 만나보게. 아마 조사하는 중일 걸세.
당신이 비고요? 당신을
이보세요! 똑똑히 봤다고요. 야수처럼 뿔이 있었죠. 당신 뒤편을 지나갔고요. 어머니가 그곳에 함께 갇혔다고 생각하니 당신이 어머니를 들여보냈잖아요. 그러면 책임져야 하지 않나요?
응? 이미 병사들이 안에 있으니.
그 사람들도 위험하다고요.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엄마와 전 호라드림을 연구했어요. 뭔가 큰 발견을 앞두고 있었죠. 그런데 엄마가 갑자기 떠나버리셨어요. 도중에 포기하다니 엄마답지 않아요.
광산은 교회의 명에 따라 폐쇄되었소. 안전하지 않으니까. 어린아이에게는 특히나.
아,
프라바님께서?
뿔 달린 여자는 악마 릴리트요.
안 돼. 그럴 리가 없어요. 그 이름은 엄마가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바로 증오의 딸이죠.
프라바님께서 내 이야기도 하셨소? 화나시진 않았겠지?
지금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다고요.
따라오거라. 어서 끝을 내야겠군.
잠겨있군.
망할 장치가 끼었군. 걸어갈 수밖에 없겠소.
저기요, 손목에 그건 제 엄마의 부적이잖아요.
이제 내 거다, 꼬마야. 너희 어머니와 친구를 통과시켜주니 이걸 주더군. 가까이 붙으시오. 돌아가는 편이 좋겠소. 기사단을 결집해야 하오.
그동안 엄마를 계속 릴리트의 손아귀에 내버려 두라고요? 안 돼요. 전 계속 갈 거예요.
잠겨 있군.
여기요. 이 틈을 통해 반대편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아, 잠깐! 벌써 가버렸군. 적이 오고 있다. 물러날 곳은 없군. 맞서 싸우는 수밖에 없겠소. 문을 열거라, 어서!
됐어요.
판단이 빨랐구나.
물론이죠.
네 어머니는 왜 널 두고 떠난 거지?
떠난 게 아닐 거예요. 아니어야 하는데. 분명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막다른 곳이에요.
망할 광산이 무너지고 있어.
여기서 죽을 순 없어요. 저기 틈이 있어요.
가시오! 막혀있군. 이제 우린 승강기도 없이 갇힌 거요.
보세요. 저기 있네요. 저 조각상은 제가 봤던 그 여자예요.
릴리트다.
어서 엄마를 찾아야 해요.
저기 승강기가 있어. 드디어 승강기를 확보했구려. 죽었군. 대체 무슨 일이? 지원군이 필요하오.
아니요, 우린
무슨 소리였지?
문 뒤에서 들렸어요.
안 돼. 호위대가 전부 죽었다니. 저쪽이요.
그 여자 짓이다. 비고, 네가 보낸 여자 중 하나였지. 그 여자는 인간이 아니라 악마였다. 그 조각상처럼 자기를 성역의 어머니라 칭했고 피바다가 따로 없었지.
나머지 한 명, 베나드, 그분은 어디 있죠?
베나드는 목숨을 구걸했고 릴리트가 그 여자를 살려주고는 깊은 곳으로 향하게 했지. 포기하거라, 얘야. 가망이 없으니. 비고, 잘 들어. 강철은 전혀 통하지 않았다. 주문과 기도도 다 무용지물이었지. 고르팔라르로 가서 프라바님께 전해라. 군대와 아버지가 나서야 한다고. 아, 그 자체가 성역에 나타났으니 마지막 부탁이다.
죽었어요.
더는 못하겠구나. 네 어머니는 이 장신구가 행운을 가져다 줄 거라 했지. 그런 말을 믿어서는 안 됐는데.
엄마에게 뇌물로 받은 거죠. 애초에 엄마를 보내주면 안 되는 거였잖아요. 하지만 늦지 않았어요. 아직 엄마를 구할 수 있다고요.
나는 못한다. 더는 못한다고. 프라바님께서 방법을 아실 거다.
이대로 떠나신다고요? 엄마를 포기하고요?
이제 포기할 것도 없지. 죽은 거나 다름없으니. 미안하다, 얘야.
정말 그냥 가버렸군요.
이제 우리에게 달렸네요. 릴리트가 가까이 있을 거예요.
이건
머릿속이 복잡한가 보군. 그래, 내가 릴리트, 성역의 어머니다.
증오의 딸이.
네가 찾는 것이 내게 있다. 너는 지식을 갈구하지. 지식을 쫓아 성역 곳곳으로 아이를 끌고 다닐 만큼.
아닙니다. 전 살아남는 법을 가르친 것뿐입니다.
그리 생각하고 싶은 것이냐? 연기는 그만해라. 너는 질문을 품고 있고 내게 그 답이 있다. 나는 우주의 구조를 알고 있지.
제가 읽은 자료는 하나같이 당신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배운 것은 많지만 아는 것은 없구나. 내 제안을 받아들이겠느냐?
모르겠습니다. 해봐도 되겠습니까? 해보고 싶습니다.
네 어머니는 살아있다. 릴리트와 함께 이 길로 왔지.
그걸 어떻게 알죠?
내겐 가끔 과거의 환영이 보인다. 그 둘의 모습이 보였지.
네? 어떻게요?
릴리트의 꽃잎 때문이지. 그녀의 피를 마신 적이 있다.
아, 저기 있군.
궁금한 모양이군. 네 목숨을 살려준 이유가.
맞습니다.
나를 믿느냐?
믿고 싶습니다.
좋다. 지금 알아야 할 것은 우린 내 아들을 만나러 갈 것이라는 사실뿐이다.
라트마? 최초의 강령술사 말입니까?
그 이상이지. 그 아이는 내 계획의 핵심이다.
릴리트의 아들인 라트마를 찾고 있는 것 같군. 둘이 함께 말이다.
엄마, 대체 무슨 생각을...
또 막혔네요. 우리가 가는 걸 릴리트가 아는 걸까요?